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 아이의 마음에 감사의 씨앗이 심어지길 소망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물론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을 때에도 주님을 향한 감사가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익숙한 것에 익숙해지지 않고 당연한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자녀로 자라나게 하소서. 친구의 다정한 말 한마디, 부모의 따뜻한 손길, 하늘의 햇살과 오늘의 건강한 숨결까지도 감사하게 하소서. 비교로 인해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가진 것보다 자신이 가진 은혜를 바라보게 하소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날에도, 감정이 무거운 날에도 주님은 여전히 선하시다는 고백을 놓지 않는 믿음의 아이가 되게 하소서. 입술로 드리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그저 습관이 아닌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삶이 아이의 삶의 태도가 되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의 태도를 잃지 않는 자녀가 되기를 선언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이 말씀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감사는 믿음의 열매이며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우리 아이를 통해 주님의 기쁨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